Day five. 그녀는 민기적 중. 이것이 파리 백만 원 원룸의 현실. 띠리리리 띠리.
이불 밖은 추워.
나름 다 있음. 꽃이 있음. 지금
짐을 못 풀고 있음.
아직 캐리어 생활 중. 거의 무슨 역에서 사는 것 같음.
집 좀 구해줘.
집을 구하는 중. 이 집은 원래 살던 집임. 거의 비자용 집이라고 할 수 있지. <laughs> 이것도 너무 카메라 빨리 돌리면 싫어하니까 천천히 다시 돌려야겠다. 결혼 생활의 필수는 눈치. 이것은 주방.
아까 보여줬잖아.
또 보여주면 또 혼남. 그래도 이 집은 모든 면이 참 있어. 파리 아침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반이 다 되고
아, 진짜.
그녀는 그대로임.
부담스럽네.
복도에는 캐리어. 바로 다시 떠날 사람처럼 준비해놓은
응.
책들. 복도 현관. 지금 샤워를 위해 온풍기 가열 중. 미니멀리즘의 화장실.
그치.
이것이 파리 백만 원 방의 현실.
일어나요?
이건 안뜨림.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하세요. 아직 준비가 안 됐나요?
일어나야겠지?
오늘을 또 살아가야겠지. 짧음. 그럼 리만.